그래서 증오의 별이라고 하나? 아, 근데 너무 덥다. 아이고, 더워. 아이고. 더워서 어떻게 할 수가 없네. 예.
그렇게 더우면 벗지 그러니?
<laughs> 그럼 벗어볼까? <laughs>
나도 가서 수영복으로 갈아입고 올게.
응? <laughs> 오늘은 메텔이 어떤 수영복을 입을까? <laughs> 설마 비키니를 입고 오는 건 아니겠지? <laughs>
아, <laughs>
차장 아저씨, 뒤에서 뭐 하시는 거예요?
나도 참 좀 옷 갈아입으러 가야지. <laughs>
갈아입는다더니 코트 그대로잖아요. 나처럼 벗어봐요. 얼마나 시원한데요. 네?
아, 네. 아, 저. <laughs>
에?